반복해서 쥐가 나게 되면 뭔가 문제가 있는 겁니다. 칼슘이나 마그네슘 같은 전해질이 부족한 경우에도 하지정맥류가 있을 때 쥐가 잘 날 수 있는데요. 다리에 쥐가 자주 나는 경우는 아주 원인이 많습니다. 고혈압이 있다거나 골다공증이 있어서 그런 치료 약제를 먹는 경우에 쥐가 잘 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몸에 칼슘이나 마그네슘 같은 전해질이 부족한 경우에도 쥐가 잘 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하지정맥류가 있을 때 쥐가 잘 날 수 있는데요. 하지정맥류가 있어서 쥐가 날 때는 대부분 밤에 자다가 다리를 뻗었을 때 쥐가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평상시에 종아리가 많이 붓고 무겁고 저리면서 다리를 꼬고 앉거나 양반다리를 했을 때 금방 저리게 되는 사람들이 하지정맥류로 인해서 쥐가 날 경우가 많은데요. 하지정맥류 때문에 쥐가 나는 사람들은 울혈이 돼 있던 정맥들이 자는 동안에 서서히 순환을 하면서 근육에서 이상 반응을 보여서 쥐가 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자꾸 반복해서 쥐가 나게 되면 이건 분명히 뭔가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칼슘이나 마그네슘 제제 같은 것을 약국에서 사서 복용을 해보는 것도 한 방법이고요. 만약 고혈압이 있거나 골다공증이 있어서 치료 약제를 복용 중인 분들은 그런 약제를 다른 약제로 한번 바꾸는 것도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그 외에 밤에 자다가 쥐가 반복해서 나는 경우는 대부분 하지정맥류 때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분들은 가까운 하지정맥류 병원에 가서 혈관 초음파 검사를 한번 해보시면 금방 이게 하지정맥류 때문인지 아닌지 금세 알 수가 있습니다. 불편한 게 더 심한 게 오른쪽인가요?
네, 오른쪽. 뭔 소리지?
여기에 이제 문제가 약간 있을 때 나타나는, 이렇게 길게 나오잖아요, 그죠? 네. 저게 나올 때가 이제 이상이 있는 거죠. 그래서 예, 길게 나오죠.
저렇게 길게 나오는 게?
이게 이상이 있는데, 요 포인트 이상이 있네요. 다른 데는 다 괜찮네요. 이게 나왔다 안 나왔다 하는 것처럼 보이는 건 제가 누를 때 약간 이게 움직여져서 그래요. 근데 이게 이제 반복적으로 하는데도 계속 저렇게 나오면 이건 이상이 있는 거죠. 혈관 초음파 검사를 해보면 하지정맥류를 만드는 원인 혈관인 복재정맥에 아주 특이한 그래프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그래프가 있으면 하지정맥류 치료를 적극적으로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